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일 절입니다. But God remembered Noah and all the wild animals and the livestock that were with him in the ark. And he sent a wind over the earth, and the waters receded. But 그러나 네, 홍수가 음, 비가 사십 일 동안 내렸어요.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온 세상이 홍수로 뒤덮였습니다. 하지만 God remembered Noah and all the wild animals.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들짐승도 기억하셨습니다. And the livestock, 그리고 가축도. 이 들짐승 가축은 that were with him in the ark, 그 방주에서 노아와 함께 있었습니다. 노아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산 것입니다. 음, 하나님께서 remembered, 기억하셨어요. 노아와 노아와 함께 했던 그런 짐승들을. 그러면 하나님이 그 전에는 기억을 안 하신 것입니까? 깜, 까맣게 잊고 계셨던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성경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 진노로 가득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너무나 악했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 샘이 터지고 하늘의 수문이 그 열리고 사십 일 동안 비를 쏟아내셨습니다. 아마 하루만 지나도 다 죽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짐승도 다 죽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비만 내린 게 아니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밑에 샘이 터져 나왔어요. 분수 아시죠? 분수. 여기저기서 막 샘이 터져서 솟구쳐 올라온 겁니다. 또 하늘에서 비가 내린 게 아니라, 비만 내린 게 아니라 그 수문이 다 터졌어요. 온 대기층에 있는 그 수문이 다 터져가지고 물이 막 쏟아진 겁니다.
이거는 그 영화에 보면 막 그 그런 영화, 재난 영화들 많잖아요. 그 쓰나미가 그냥 온 도시를 덮치는 그 이상의 어떤 그, 어, 그 홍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뭐 하루면 뭐 다 끝나죠. 하지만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셨어요. 사십 일 동안 계속. 그것은 그분의 진노가 어느 정도였는 것을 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분을 심판하실 때 어, 그냥 순간적인 어떤 어, 우리 사람들처럼 욱해서 그런 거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세요. 그분의 진노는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심판만큼 어마어마하셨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시고 노아와 함께 있었던 모든 들짐승, 가축 다 기억하셨습니다. 그분은 언약의 하나님이세요. 노아와 약속했던 그 언약을 지키시고 기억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음, 가끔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나같이 형편없는 사람이 정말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나 같은 사람을 예수님이 용서하실 수 있을까? 용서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그건 언약이기 때문이에요. 새 언약입니다. 그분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겠다라는 그 언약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않지만 그분은 신실하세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안심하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네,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을 때 그분이 우리 안에서 구원을 이루십니다. And he sent a wind over the earth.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바람을 보내셨어요. And the waters receded. 그리고 물은 recede, 물러나는 거죠. 이제 물러났습니다. 물러나기 시작했었어요. 팔 장 이 절입니다. Now the springs of the deep and the floodgates of the heavens had been closed, and the rain had stopped falling from the sky. Now, 그때, 그 당시에 the springs of the deep, 그 깊은 곳에 있는 샘들, 그리고 and the floodgates of the heavens, 하늘의 그 수문들이 had been closed, 닫혔습니다. 예.
더 이상 엄청난 물은 쏟아지거나 밑에서 올라오지 않았어요. And the rain has stopped falling from the sky. 그리고 비도 하늘에서 내리기를 멈췄습니다. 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The water receded steadily from the earth. At the end of the hundred and fifty days, the water had gone down, and on the seventeenth day of the seventh month, the ark came to rest on the mountains of Ararat. 그 물은 receded steadily, steadily 아주 꾸준히, 꾸준히란 말입니다. 꾸준히 receded, 내려갔어요. 물러갔습니다. From the earth, 그 지구로부터, 땅으로부터. At the end of the hundred and fifty days, 그 백오십 일 끝 무렵에, 그렇죠? 그 홍수가 시작한 지 백오십 일이 다 될 갈 때에 the water had gone down, 그 물이 내려갔어요. And on the seventeenth day of the seventh month, 그리고 칠월 십칠 일이죠. 자, 노아 홍수가 언제 시작했어요? 정확하게 이월 십칠 일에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그 날짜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는 꾸며낸 이야기 아니에요. 실제 정확한 그 시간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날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날짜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그 홍수를 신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믿지 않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믿는 사람들조차도 과연 그런 일이 있었을까? 하, 그 노아 홍수를 믿지 않으시면요, 성경 자체를 그 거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예수님도 다 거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성경을 쓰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날짜를 기재해 두셨고, 그리고 그거를 계산을 하라고 적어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백오십 일 정확하게 그 오 개월이 지났어요. 그렇죠? 오 개월이 지난 후에 the ark came to rest on the mountains of Ararat. 아라랏산의 터키, 터키의 그 동쪽에 있, 동쪽 끝에 있는 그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Rest. 그 지난번에 제가 그 아라랏산이 해발 사천 미터 정도 된다고 했는데, 어, 정정하겠습니다. 그 노아 방주가 발견된 곳이 해발 사천 미터였고요. 실제로 아라랏산은 해발 오천 미터, 아, 그 이상이 됩니다. 예, 엄청나게 큰 산이죠. 그 에베레스트 산이 한 팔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곳에 이제 머물렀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백, 홍수가 시작된 지 한 백오십 일이 끝날 무렵에, 예, 그, 예, 그만큼까지 물이 빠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관련 구절입니다. Psalm 시편 백오 장 사십이 절입니다. For he remembered his holy promise given to his servant Abraham. 왜냐하면 그분 하나님께서 remembered, 기억하셨습니다. His holy promise, 그분의 거룩한 약속을. 그 약속은 어떤 약속이에요? Given to his servant Abraham. 그의 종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거룩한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아, 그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에 군생활을 하면서 한 이틀 동안 정말 하늘이 새까맸어요. 한낮인데도 하늘이 새까맸어요. 빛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막사에서 그 형광등을 켜고 불을 켜고 정말 아무도 그 보초를 서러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 같이 어, 막사에 모여서 어, 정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비가 멈출 때까지. 이틀 동안에 정말 한시도 안 쉬고 계속 장대 같은 비가 내리는데 두려웠습니다. 많은 병사들이 두려워했어요. 저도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저는 하나님이 어, 노아에게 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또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그런 두려운 마음이 사라졌어요. 정말 두려웠습니다. 그 당시에. 아, 이러다 죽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 언약을 생각해 보니 안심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이 언약은 우리를 위해 주신 거예요. 안심하라고, 기억하라고. 하나님은 그분이 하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Exodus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God heard their groaning and he remembered his covenant with Abraham, with Isaac and with Jacob. 그렇죠. 출애굽기에 보셔도 하나님께서는 heard their groaning, 그 이스라엘 백성 이집트에서 어, 그렇죠. 힘들게 노역을 하던 그들의 groaning, 신음소리. And he remembered his covenant with Abraham. 그리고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그분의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언약을 기억하세요. 아브라함하고 약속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 이삭 또 그의 아들 야곱하고도 계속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 사람의 눈에는 좀 더디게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실지 모르지만 하나님 반드시 지키십니다. 하나님에게는 그 타이밍, 적절한 타이밍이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출애굽기에 가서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ob, 욥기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If he holds back the waters, there is drought. If he lets them loose, they devastate, devastate the land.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분께서 물을 뒤로 붙들고 계신다면, 그 물을 다 붙들고 계신다면 there is drought. 가뭄이 드는 거예요. If he lets them loose. 하지만 물을 풀어 놓으시면 loose, 헐겁게, 아, 풀어 놓다란 말이에요. 헐겁게 let 놓으신다면 they devastate the land. 그 물은 그 땅 육지를 devastate, 황폐케 하는 거죠. 이 홍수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 모든 자연현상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주인이세요. 그분은 God the Sovereignty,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천지의 주재이십니다. 이 홍수뿐만 아니라 뭐 쓰나미도 가뭄도 어, 뭐 싱크홀도 뭐 유성도 뭐 여러 가지 그 바다 생물이 죽는 것도 새들이 뭐 또 떼지어 또 어, 죽는 것도 이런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두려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이 잘 몰라요. 이 사람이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어, 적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로 인하여 하나님을 잘 모르고 음, 하나님의 온 세상을 어, 보살피고 계신다는 것. 우리를 정말 그분의 눈동자처럼 지켜보시고 계신다는 것을 모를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과 언약을 맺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세요. 언약을 맺으신 이유는 우리 보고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그 제자들에게 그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이거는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다. 또 잔을 돌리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이 포도주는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내 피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려서 다 도망갔거든요. 요한만 그 앞에서 어, 마리아와 함께, 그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함께 예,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뭐 십자가에 달린 이상 말씀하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피를 흘리기 전에 언약을 맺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수행하셨어요. 지금도 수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언약을 기록해 두신 이유는 뭡니까? 우리 보고 기억하라고요. 우리가 아무리 못나고 아무리 죄를 많이 짓고 할지라도요, 우리가 회개한다. 회개한다는 건 뭐냐면 후회한다는 게 아닙니다. 회개는 완전히 하나님께로 방향을 트는 거예요. 더 이상 어? 그런 흉악한 범죄, 그 하나님은 모르고 지었던 모든 죄에서 다 돌이키는 거예요. 완전히 벗어나는 겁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 용서하세요. 뿐만 아니라 순간순간 우리가 무지 중에 지었, 지은, 지을, 지을, 지었던 죄와 또 앞으로 짓고 있는, 오늘 또 지을 그런 모든 것들을 또 주님께 돌이키게 하면 또 용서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이유는 그 언약을 중보하시기 위하심입니다. 그 중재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보세요. 제가 이 못자국을 보세요. 이들을 위해서, 아무개를 위해서 제가 피를 흘렸습니다. 용서해 주셔서. 그래서 용서하시는 거예요. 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셔서 성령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돌이키라고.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해 피를 흘리셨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언약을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 수 있습니다. 아멘.